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프리미엄 반다이 예약 상품인 HG 캘리번 퍼멧스코어 파이브입니다. 비교하려고 일반판 새 것도 하나 꺼내왔는데요. 일단 메인 박스 아트는 확실히 더 컬러풀하고 멋진데 푸반 한정판의 박스 색깔은 아니네요. 일반판이 퍼멧스코어 에이트까지 만들 수 있어서 무지개 컬러다 보니 좀 더 밝은 느낌이고요. 이번 푸반 상품은 뭔가 좀 어두운 느낌마저 있습니다. 안테나도 시커멓고요. 저 blade 안테나가 일반판처럼 clear일지 설마 clear가 아닌 그냥 블랙 parts는 아니겠죠? 삼월에 일본 여행가서 행사장에서 구매하려 했다 실패했지만 어쩌다 보니 먼저 구하게 되었습니다. 박스 옆면은 다른 제품들처럼 상반신과 헤드 정도의 이미지가 있고요. 캘리번 포즈에 각도 차이만 있을 뿐이네요. 일반판은 사이드 쪽에 샘플 posing들이 들어가 있고요. 에스커천에 대한 설명과 건비트 posing이 들어있습니다. 이번 푸반 상품에는 다른 posing의 사진들이 있고 에스커천과 건비트 외에 in-mold parts에 대한 내용이 있네요. 반대쪽 사이드는 일반판은 슬레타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푸반 상품에는 캘리번의 장례 사진만 추가되었네요. 그럼 열어서 내용물을 비교해보겠습니다. 구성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나오는 게 동일하게 A 런너와 스티커네요. 일반판은 이렇게 발광 비발광을 선택하도록 스티커가 들어있었고요. 이번에는 똑같은 red 컬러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자세히 보면 하나는 전체가 그냥 red 컬러이고 하나는 빛이 퍼져나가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네요. 아마 퍼멧스코어 발동하면서 빛이 퍼져나가는 모습을 하게 해놨나봐요. 그거 외에는 스티커 종류는 일반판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다음은 롱 라이플과 백팩, 건비트가 들어있는 C 런너인데 지금 야외라서 차이 있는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완전히 동일한 런너가 들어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in-mold 성형 parts와 blade 안테나인데요. 일반판은 이렇게 퍼멧스코어 에이트 무지개 컬러로 되어 있었죠. 푸반에는 퍼멧스코어 파이브 재현을 위해 red 컬러 되어 있고요. 안테나는 블랙인데 그래도 clear parts는 맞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차이 없고요. 다음은 clear parts인 E 런너와 D 런너들입니다. Clear parts는 기존과 동일하게 dark gray로 되어 있네요. 이거라도 좀 더 투명하게 해줬으면 스티커가 더 잘 티가 날 텐데요. 외장 parts인 D 런너도 기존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관절 parts인 B 런너와 사벨 effect도 기존과 동일합니다. 관절 parts라도 metallic하게 넣어줬더라면 싶은데 에어리얼 퍼멧 스코어 식스는 프레임이 좀 더 메탈릭했는데 가격을 안 올리더니 이건 그대로 넣어줬네요. 음 런너들만 봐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조립 가이드 비교인데요. 메인 페이지의 캘리번 이미지는 당연히 다르게 들어갔고요. 푸반 거에는 상반신만 인쇄되어 있네요. 뭐 아래에 있는 슬레타에 대한 건 동일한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는 런너 설명과 이제 조립 가이드가 시작되는데요. 그냥 후로만 봐도 완전히 동일한 걸 아실 수 있겠죠. 단지 스티커 부착하는 부분만 좀 바뀌었네요. 트윈아이도 일반판은 선택이었는데 푸반은 선택 없이 붙이게 되어 있고요. 선택지가 없는 건 뭘 붙여야 하나 하고 고민은 안 하게 되니 좋긴 하네요. 나머지는 순서와 in-mold parts 선택하는 것까지 다 동일합니다. 파츠 번호도 당연히 변경된 점이 없고요. 진짜 스티커 번호만 바꿔놓고 새로 인쇄한 것 같습니다. 빗장도 보면 다 동일한 순서, 심지어 페이지까지 다 동일하죠. 롱라이플 만드는 것도 뭐 당연히 차이가 없고요. 스티커 번호만 바뀌었는데 가이드를 새로 제작한 건 좀 낭비인 느낌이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언박싱 모습만 보여드렸고요. 빨리 조립해서 완성 모습 비교해보겠습니다. 이렇게 HG 캘리번 일반판과 프리미엄 반다이 두 개를 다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왼쪽이 일반판이고 오른쪽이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이죠. 딱 봐도 외장과 프레임의 차이는 없습니다. 단지 헤드의 블레이드 안테나가 일반판과 동일하게 이 런너에 dark gray clear parts가 들어있습니다. 괜시리 이게 더 이뻐 보이네요. 별도로 일반판에는 무지개 컬러의 안테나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냥 검정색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헤드 중앙의 이마와 어깨 아머 양쪽 끝, 가슴과 허벅지 부분에 위치한 쉘 유닛에 들어가는 컬러가 바뀌었는데요. 왜 dark gray clear parts를 끼우니 내부색이 안 보이는 건 여전하네요. 두 개 다 가슴 상단에 들어가는 in-mold 성형 파츠는 들어있는데 일반판은 무지개 컬러 프린팅 되어 있고 푸반 캘리번의 것은 밝은 레드 컬러로 되어 있죠. 퍼멧 스코어는 더 떨어진 버전이기는 하지만 에어리얼의 레드 컬러보다는 좀 더 밝은 것 같습니다. 가슴 하단에는 동일하게 스티커와 클리어 파츠로 분할해주고 있고요. 스티커는 일반판은 이렇게 발광 비발광 선택으로 붙이는 거고 푸반은 레드 컬러는 동일한데 그냥 레드 컬러와 발광이 시작되는 레드 컬러 두 종류 중에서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In-mold parts도 레드 컬러가 퍼져나가는 듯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동일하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릴 게 없네요. escutcheon도 기존과 동일해서 차이가 없고요. 아, 그리고 무기인 variable 로드 라이플도 외장은 다 똑같은데요. 백팩 오른쪽으로 연결 arm이 있다는 것도 동일하고요.
유일하게 차이나는 부분은 네 개의 추진 유닛인 quadra thruster 내부에 들어가는 스티커의 컬러가 바뀌었습니다. 발광 부분을 스티커로 색 재현하기 위해 일반판이 밝은 그린 컬러였는데 푸반 캘리번의 것은 좀 더 진한 그린 컬러로 들어갔네요. 스티커는 일반판이 더 티가 많이 나네요. 솔직히 이 정도면 일반판과 차이가 없다시피 하는데요. Aerial은 퍼멧 스코어 식스가 푸반으로 나오면서 외장 컬러가 다 바뀌기라도 했는데 캘리번은 외장과 관절 파츠까지 모두 컬러도 동일하고 in-mold parts와 스티커 컬러만 바뀌었다는 게 좀 실망스럽네요. 그나마 국내 판매가가 둘 다 이만 사천 원이라 가격 상승은 안 시켰으니 다행인가 싶고요. 백팩에 라이플의 arm을 연결하는 파츠가 양쪽으로 나왔더라면 차라리 양손 롱 라이플이라고 해볼 텐데 말이죠. 여기까지 해서 프리미엄 반다이 예약 상품 HG 캘리번 퍼멧 스코어 파이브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먼저 get해서 만들어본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취소된다면 지금 푸반 예약권 다 취소하고 싶네요. 취소 횟수 스코어가 올라가니 그게 좀 걸리지만요. 이번 선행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